타고 일 번까지 들어가자 그냥.
야, 나중에 잠깐만.
얘네 유린 다 들어가면 개싸움이니까.
백육십 차 없는 거 아니야?
예, 됐어, 됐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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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어, 라찌가 태우러 갔어.
총 있어, 총 있어.
가자, 가자.
쟤네들 잡어. <laughs> 쟤네들 잡어. 잡어, 잡어.
잡어 이러고 있네.
<laughs> 세 명 들어왔어요. 저거를.
우리 유린 들어갈 거 아니다?
여기. 그냥 가, 그냥 가. 라츠드 가.
라찌 왜 말이 없어?
예?
왜 말이 없어? 라찌야.
예.
아?
아저씨 힘들어?
예?
어, 뭐야, 누가 나 쏴?
죄인, 죄인인 줄 아는 게야? <laughs>
아, 제이는 말이 없다, 이거.
아까 채팅으로 입국 탓 하더라고. 라찌야 괜찮아. 어, 뭐,
아, 라지씨 속상해서 안 되겠다. 나 술 더 먹는다.
한 번쯤 그럴 수 없지. 아이, 뭔 소리야.
뭐라고?
<laughs>
라지씨 어떻게 나 더 먹어?
아니요.
아저씨 세워주세요.
너 납치된 거야. <laughs>
아, 전판 근로자 한, 한 발도 못 쐈네? 미니만 존나 쏘다가.
<laughs>
저런. 뭐야, 살린 사운드.
저런.
여기 있네? 사 번.
뭔 소리? 살리는 소리.
사 번에 살렸다.
확인, 확인. 근데 전판에,
이거 저게 여기까지 들려?
전판에 써보고 알았어. 닥치고 오 탄, 칠 탄이다.
아니, 아니,
에이, 에이.
음, 음.
어디 오타니. 머리판은 계속 보이는디.
개머리판 입장도 생각을 해봐야 돼. 걔는 가만히 있는데 너가 오는 거야.
왜요? 써달라고 저렇게 하는 건디. 이.
에?
오늘따라 백룡 씨가 막 앙탈을 부리는데 난 지금 속이 너무 안 좋아지는 것 같아.
개꿀!
진짜 토마렵다.
속이 안 좋아진대.
게이덕!
미더덕?
얼굴에, 얼굴에 토해도 돼요?
어, 절 찾으면요.
토 대신에 씨포를 날려주는 것도?
괜찮은데?
누나가 토한 자리에 이제 그 토가 빨간색으로 남지 않을까?
오해.
오, 씨.
근데 라찌는 어쩌다 죽었어, 전판?
아, 이,
보정기 필요한 사람.
위에 에미사 맞고.
아, 그리고 머리 터졌어?
네.
아이쿠.
아, 몰라. 이번 판
아저씨 놓으면 못 살려고 했는데.
이미 기절해버리심.
근데 각이 애들이 너무 아저씨를 똑같았어.
근데 서클이 좀 와까긴 했어. 그
나는 계속 연막이 없다고.
거기가 마지막까지 그냥 계속 걸려가지고.
에라, 모르겠다. 이번 판 큐큐 써봐야지.
큐큐?
어허.
큐비지 큐비유.
큐비, 큐비지.
아,
산옥 좋아.
콩볶음하고 콩비지?
옙, 옙.
콩 콩밥 먹고 싶은가 봐.
나 콩 싫어해.
예, 예? 갑자기?
아, 취향 확인.
오케이.
아, 그쪽이야? 아, 확인 확인.
아, 빵 좋아하시는구나.
변종이네, 변종.
백룡이 미성년자 좋아하는구나.
그래서 보정기 필요한 사람?
갑자기, 갑자기 왜?
아니,
보정기 필요 없나 보네, 아무도.
어, 티그님 취향 확인.
그런 거 같아서 어,
어. 유별나무.
하긴, 아저씨 미자 안 만나면은
유별 필요한 사람 없나요?
예?
계속이네.
없으면 버리고.
어 플레어다.
성건이다.
필요 없나 보네. 버려야지.
음흠.
나 콩 안 좋아하니까 콩 골라서 티가한테 다 줘야지.
그 비비탄에다가 그 비비탄 총알 대신 그 콩장전에서 누나한테 다시 쏴줘야겠다.
아니, 키가 콩 먹어야 돼, 콩.
존나 재밌겠다.
키,
<laughs> 그 쐈는데 갑자기 맞고 펑 터지고 막.
와, 나 콩밥 나오면 안 좋아해. 콩 싫어해.
아, 존나 재밌겠는데. 나 어떻게 생각해?
아무 말이 없다.
뭐야? 나 지금까지 나 혼자 여기 파밍한 지 처음 알았어.
바보야? 아, 아, 맞지, 맞지. 쏘리.
나 혼자 여기 있던 거였어, 계속?
아, 알고 있던 거 아니었어?
예.
아니? <laughs> 전혀 몰랐는데? 아, 지금 맵 보고, 아, 우리 팀 이제 가야 되겠다 했는데.
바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
아니야.
그거로 빙봉.
아, 그만할래.
갑자기?
아, 나,
나는 내 죄를 말할 수 있어. 바보한테 바보라고 한 죄.
아, 잡아, 날.
저는 사람 안 잡아요.
잡으라고.
그렇대.
잡아, 이 띠띠끼들아. 아,
어, 씨.
캐치.
뭐라고?
캐치.
Catch you, catch me, catch you, catch me.
어? 금고다. 뭐야 이거?
나 너를 정말, 정말 좋아해.
샘가방 뽑아먹고 가야겠는데? 어, 개꿀맛.
그만 먹어.
아이, 졸라 맛있어.
진짜.
아냐미! 수류탄 하나. 어우, 너무 맛있는데? 뭐야?
네, 팔 배열.
답이 없는 흑색 있나?
있나? 나 육 배네? 여기 있었다.
어,
어.
아, 대탄 필요.
네, 여기 대탄.
챙겨줄 수 있어요?
아니요. 노력해봄.
챙겨주죠, 뭐.
노력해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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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소음기 먹고 가려고요.
아, 누나.
응?
일로 와봐. 이거 탈래?
아니, 나 대탄 먹으러 가는 중.
이거 타셈, 이거 타셈. 여기 떨어질 거야.
여기, 여기, 여기.
어, 왜 이렇게 멀어? 오.
그 일 번에 비아이디엠 떨어질 거거든. 이거 탈 사람 타셈?
내가 타야겠다. <laughs>
괜히 뽑았네.
아니, 티가 핑크 색깔로 변신해줘야지.
아유, 그러기에는 이 차가 기름이 없어서.
음, 음. 대충 어디까지 가세요? 뒤에 있는데.
아, 쿠페, 쿠페 새거 없나?
에?
없네.
비아이디엠 타고 온다는 거 아니야, 라지씨?
라치는 비아이디엠.
버려졌네.
어,
어, 왜 내려?
헐.
어떡해.
뒤질 뻔했는데, 나?
오케이. 안 떨어지니?
하...
빨리 떨어져줬으면 해.
아, 누나 내려봐.
야미!
어, 그래?
<laughs>
야미!
어, 그래?